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뜻과 성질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곱근의 정의입니다. X의 제곱이 a일 때 이 x값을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는 데에 이 그림이 도움이 될 텐데요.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처럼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죠. 이때 이 넓이를 a로 갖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앞서 말씀드린 a의 제곱근, 즉 x가 되는 것입니다. 직접 숫자로 예를 들어보면 3의 제곱은 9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의 제곱도 9입니다. 이때 9의 제곱근은 3과 마이너스 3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실수들을 부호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면 양의 실수, 0, 그리고 음의 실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이때 모든 양의 실수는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 총 두 개의 제곱근을 가집니다. 0의 경우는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0이 되는 수, 즉 0의 제곱근은 0 하나만 존재하게 되겠죠. 음의 실수에 대한 제곱근은 해당 과정에서는 정의하지 않습니다. 제곱근의 표현 방법을 알아볼게요. 어떤 수의 제곱근을 표현할 때는 루트라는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이 기호는 루트 혹은 제곱근이라고 읽는데요. 당연히 a는 양의 실수인 조건에서 a의 제곱근은 양의 제곱근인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곱근 3이라고 말하면은 이 제곱근이란 말은 루트를 그냥 한글로 읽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의 제곱근인 루트 3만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 제곱근의 성질입니다. 제곱근의 성질은 일단 a가 양수라는 조건 하에서 첫 번째, 루트 a의 제곱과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이 둘 다 a라는 것인데요. 이 성질 같은 경우에는 정의에서 거꾸로 생각해보면 정의와 똑같죠. 정의에서 파생된 당연한 식이죠. 두 번째, a제곱의 루트 값은 a고, 여기서 루트 값이라고 하면은 흔히 루트를 씌운다고 말을 하는데 제곱근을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a의 제곱의 루트 값도 a다 라는 것인데, 마이너스 a의 제곱에서도 마이너스 a를 마이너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1 곱하기 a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면은 결국 루트 안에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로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루트 안에 남는 거는 a의 제곱, 따라서 a와 같은 값이 될 수밖에 없죠. 추가로 여기 두 번째 성질에서만 a가 음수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a가 양수고 루트 안에 값들은 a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둘 다 양수니까 정의를 내리는 데에는 문제가 없겠죠. 이때 a제곱값의 루트를 씌우면 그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이 루트 앞에 부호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 이는 양수임을 뜻하죠. 한마디로 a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찾는다는 뜻이에요. a제곱의 제곱근은 플러스 a랑 마이너스 a 두 가지가 있는데 플러스 a의 부호는 0보다 작다, 마이너스 a의 부호는 0보다 크죠. 양의 제곱근을 찾는다는 뜻이므로 이 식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의 제곱의 제곱근을 찾는데 역시 이 식 또한 앞에 플러스가 생략이 되어 있죠. 답은 역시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양의 실수의 제곱근은 항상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때 루트 앞에 기호를 보고 답을 구하면 됩니다. 루트 앞에 플러스가 있거나 생략이 되어 있으면 항상 양의 제곱근, 그러니까 제곱근 중 양의 값인 것을 항상 써주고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면은 음의 제곱근에 해당하는 값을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제곱근의 대소관계입니다. 대소관계 역시 A, B가 양수일 조건 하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B가 A보다 크면 루트 b도 루트 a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루트 b가 루트 a보다 크면 b가 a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이는 부등식에서 왼쪽 항과 오른쪽 항이 모두 양수일 때 각 항의 제곱을 해도 부등호가 그대로 유지되는 성질을 이용한 것이죠. 이제 개념을 다 배웠으니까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0보다 크고 ab가 0보다 작을 때 루트 4a제곱 마이너스 루트 2b 마이너스 3a의 제곱을 간단히 하라는 문제입니다. 이때 a는 0보다 크기 때문에 루트 4a의 제곱값은 간단하게 2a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a는 0보다 크고 ab는 0보다 작기 때문에 b가 0보다 작다는 사실을 쉽게 유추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2b-3a는 음수가 되겠죠? 이 문제는 앞에서 설명드린 a가 0보다 작을 때 루트 a제곱의 값, 이 설명을 참조하시면 루트 2b-3a의 제곱은 마이너스 붙고 2b-3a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식을 정리해서 풀어보면 답은 마이너스 a 플러스 2b가 됩니다. 다음 제곱근에 관련된 두 번째 예제입니다. 쉬운 계산 문제인데요. 루트 마이너스 9의 제곱은 9이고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은 3분의 2이므로 답은 6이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곱근의 뜻과 성질에 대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